하고.
지랄한다.
이게 다 이상한 거?
김보. I know, I know, I know.
김건희. 탱 가능한 거 뭐임? 아니, 기다리래. 전체스러움. 어, 뭐야.
우리가 절게 말리가 있겠냐? 그것도 배친데.
음. 방지 좀 채워, 너.
방벽 좀 내린다.
생키소리 다
야, 겐지 안 보여.
아!
아, 뭐야, 나 죽어.
메이, 메이. 안 돼!
아, 메이, 진짜.
메이 있는지 몰랐다. 메이.
은건이 너 디바이베 그냥 너 디바이베.
아?
디바이베.
야, 둔피 줄게, 둔피, 둔피.
나 디바 못해줘.
야, 디바 개딸피, 디바 개딸피. 야, 테레 거점에, 테레 거점에, 테레 거점에.
거점에서 막아.
아, 이걸 왜 안 죽어? 아, 메이 진짜 짜증나네.
메이 개빡쳐.
메이 컷.
야, 아나 딸피, 아나 딸피. 너 힐 밴이야.
아나 부활 안 되지.
아우. 디바 끼우지 마, 디바 끼우지 마.
디바 재워놨어.
아.
트레 반피.
디바 쓰겠네.
아. 와, 나노콜라다.
야, 아나의 뽕건 가자. 야, 아나 뽕건 가자.
나 뽕 안 차는데? 기다려봐.
아.
그러니까 하면 바로 달라고 내 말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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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줘?
아, 잠깐, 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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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힐 좀. 대놓고 와서 비벼고서. 힐 반피.
야, 모엘 힐 밴.
나이스. 트레솔인데, 여기서.
트레 왼쪽에 있을걸?
트레 잡. 빼 빼 빼 빼 빼. 아, 트레 아까 도망가. 트레 왼쪽.
아, 맥크리.
트레 컷.
메이. 메이, 메이.
나 힐 밴.
야, 앞에 빼봐, 앞에 빼봐, 앞에 빼. 라인 방, 메이벽이야.
앙.
우리 메르시 없다.
야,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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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보고 있는디
들어가야 돼.
둠피 때문에 잘려.
제 궁 때문에 짜증.
가자마자 바로 궁 써. 바로 가자, 바, 가자마자 바로 궁 써. 니 궁 막을 사람 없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아, 나 산다.
다행히 한 칸, 한 칸도 안 먹혀서 다행이다.
뭐, 깜짝아.
오. 오. 아, 너무 맛있었다. <laughs>
야, 담턴도 뽕검 가자, 차면.
오케이.
일단 최대한 맞아주고 올게. 죽지는 않도록.
응.
그래, 왼쪽으로 돈다.
트레 도는 소리 난다.
아, 트레 내가 지금 보고 있. 야, 지금, 지금 줘봐.
어, 나이스.
야, 아, 아직 안 찼구나.
야, 나 없어, 없어, 없어. 메이 딸피, 메이 딸피.
조금. 금피컷.
장전, 장전. 왜, 오른쪽 트레 재웠어. 이 층에, 이 층 재웠어.
어디?
그걸, 그걸 밀어버리냐?
아, 안 돼.
아.
킹 빠졌고.
왼쪽 위에 모이라.
트래컷, 트래컷.
야, 나노 있거든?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오케이, 오케이. 아끼자, 아끼자, 이번 거. 이건 그냥 막았다.
반피, 반피.
위, 오른쪽 둔피, 오른쪽 둔피.
메이 재워놨어, 메이 재워놨어.
뭐야, 이거.
야, 지금, 야, 지금 가자, 지금.
나이스.
야, 오른쪽에 트레. 메시 물린다.
어쩌면 트랩. 왜?
오른쪽 트레 있어, 오른쪽 트레.
아, 뭔 상황인지 몰라, 나 아까. 근데 흔들어가지고.
뭐야, 나 뭐야.
<laughs>
상대 한조 나옴.
근데 지금까지 뭐했? 못 지내? 아, 난,
누가 보는 중.
야, 트레한테 물린다. 뒤 트레 있어. 역행 빠졌어.
메르시, 야, 메르시 케어해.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역행 빠졌어.
한조 잡아. 한조 컷.
할 게 없어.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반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내가 할 게 없어.
트레 재워놨어. 깨우지 말고.
앙! 앙!
야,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야, 파멸, 파멸.
피 잡아.
야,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왼쪽에 있어, 지금. 야, 펄스, 펄스.
아. 괜찮아, 막았어. 뭐야.
병, 저 뭐해?
아니, 쟤 리스폰 맞추려고.
응?
누가 봐도 저 리스폰 맞추려고 하는 거네.
아, 젠야로 바꿨는데? 욕 먹었다, 욕 먹었어.
야, 다음 턴. 야, 다음 턴 바로 뽕, 다음 턴 바로 뽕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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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쟤네 막을 거 없어.
누구, 나 궁하라고?
야, 각 지금 줘봐. 각 지금 줘봐.
알아, 알아. 나 궁,
야, 파라 반피, 파라 반피. 파라 딸피. 파라 개딸피, 파라 개딸피.
반전이나 할까?
당신의 발키리가 도착했습니다.
어, 디바 깨졌다.
파라 컷.
님들 제가 할 게 없는데요.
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어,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메르신 좀 B로.
왜 안 수 있어? 근데 넌 왜 게임 안 해? 아. 야, 내가 할 게 없잖아. 막턴이야, 근데 이거. 막턴. 뭐야, 지금까지? 나 방금 내릴게.
상대 궁 두 개 빠졌고.
나 방금 내린다. 어쩌면 디바.
솔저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져 보는 중.
파라 좀 잘라줘, 파라. 나 디바 보고 있을게, 파라 잘라줘.
파라, 파라 딸핀데? 파라컷, 파라컷.
뒤에 디바. 이거 막턴이야. 애 안 들어오냐?
야, 목표야, 목표, 목표다.
나이스. 아.
멜시용?
괜찮아, 괜찮아. 팀 반피. 뭐야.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앞에 누가 저거.
멜시 들어온다.
둔피야, 둔피, 둔피!
멜시 짤.
피.
둔피 한 대, 둔피 한 대, 둔피 한 대.
파라 간다, 야, 파라 간다.
야, 디바 주고, 디바 주고, 디바 먼저, 디바 먼저.
디바 잡아.
디바컷.
야, 파라 궁, 궁 있을 거다.
나 파라한테 물림, 파라한테 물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Good.
나이스. 아이고.
에, 할 게 없었어요. <laughs> 근데 나 관전해, 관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무슨아 해야지.
나탱 뭐해?
윈, 디.
간 계속 디바해.
나 계속 디바, 에.
응.
더 조심해라, 더 조심해라, 더 조심해.
모이라. 근데 자리야. 근데 메르시 했어, 메르시. 윤건이.
아.
메르, 메르시 간다, 메르시 간다, 윤건이.
야, 야, 우리 메르시 케어해, 메르시 케어해.
자, 들어간다.
네, 아, 나
상대 매트리스 빠졌고.
하나, 하나,
간다, 간다.
디바 지어놨다잉.
둘, 셋, 뛰어.
아, 미안. 깨, 깨어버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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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라고. <laughs> 들어와야지.
아, 나, 나, 나 붙어.
넌 내가 지킨다.
윤건이, 우리 안 맞았어. 우리 합이 안 맞아.
왜 붙어?
야, 정크 재워놨다잉.
같이.
야, 맥크리.
야, 우리 메르시 케어해.
정크 딸피, 정크 딸피. 정크 한 대, 정크 한 대.
중.
정크, 정크. 뭐야. 나 오분사 잠깐만.
오케이가 살려줄게.
잠깐 가자.
이건이 다시 힐러부터 자르러 간다.
오케이.
나 궁 있다.
가자.
야, 치우가 칠칠칠칠칠이야.
가야 돼.
야, 자리야, 자리야.
야,
야, 나, 나 먼저 거점 들어갈게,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들어가게.
하나, 둘, 셋, 들어가.
폭탄 조심해라. 폭탄.
아!
메르시 더 들어가. 아, 다시 모였다 들어가라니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얘거 뽕검하고 그 뭐 솜브라고 같이 합치자.
킹.
야, 자리야, 붕 뜬다, 얘. 이건이 먹어줘야 돼.
야, 나머지 애들은 궁 쓰지 마.
자리야, 에너지를 좀.
이건이 너, 이거 잘 먹어줘야 돼.
이엠피가 거의 충전됐어.
들어가야 돼.
이엠피 발동.
들어가!
야, 안 보여. 아, 겐지 안 보여. <laughs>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
지금 안 줘도 돼.
디바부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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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건이, 디바, 융건이, 디바.
메이커, 메이커.
디바, 디바, 디바. 모이라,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모이라 컷.
야, 디바이벤, 디바이벤. 아니네.
디바.
펑, 펑, 펑.
디바, 나 송하나 잘라, 나 잘라. 나이스.
성 하나 컷, 성 하나 컷.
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야, 콩 먹었어, 먹었어, 먹었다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크 컷. 자리야, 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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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끄지 마. 야,
오, 어.
야 트레 반피.
맥크리 비켜.
야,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맥티, 맥티. 맥 죽여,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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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 어우, 우리 죽였네.
모이라부터, 모이라부터.
우리 힐러 없다.
디맥. 야 이거 뭐, 야 이거 빼야 되겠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빼야 되겠다. 아직 우리 한 칸만 먹으면 되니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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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직 사 분 남았어.
한 칸도 못 먹었냐, 근데?
그니까 아니 쟤네 한 칸, 우리가 한 칸 먹으면 된다고.
나 콩 있어?
아, 우리 한,
자리 재워놨다잉.
아래?
자리야 잡자.
자리야, 깨우지 마. 아,
자리야 컷.
자리야궁 개꿀 맛.
야, 가자, 이제.
들어가.
야, 정크 좀 봐줘야 돼. 우리 정크 봐줘야 돼.
산 조심. 산 조심.
야, 딸피, 저거 한 대, 저, 딸피, 딸피. 나이스.
산 조심. 안 죽었어.
아.
또.
정크 컷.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 공 있다. 야 뽕검 가자.
아, 나 뽕, 뽕, 고차, 뽕.
가자.
어딨어, 너 어딨어?
케이스, 케이스.
와, 윈스타 됐다, 이씨.
나 정면에, 나 정면에 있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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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트레, 트레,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자리야 컷.
아 맥크리.
막았어, 석양 막았어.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송 하나.
야, 위도 재워놨어, 위도 재워놨어. 트레일벤, 트레일벤, 트레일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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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개딸피.
본다, 나 위도우 본다. 위도우 본다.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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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궁 있어, 이거.
아.
자리야 먼저 봐봐, 자리야 먼저.
와, 와. 이렇게 잘 비비냐.
자리야 캐.
힘들어. 아!
아, 우리 메르시.
야!
크리바, 크리바, 컷.
디바 재워놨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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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송하나 잘라.
뭐야, 힐 안 들어오네?
아, 나 죽어.
야, 이거 설마, 이거 설마? 야, 우리 힐러 없다.
앵무야, 나 왜 힐 안 줬냐. 이 분이나 남았어.
다시, 다시 천천히 다시 들어가. 상대 자리야 궁 안 썼으니까, 디바가 잘 먹어준다고 치고, 디바가 궁 잘 먹어준다 치고, 어, 녹았어.
야, 안 보여. 야, 리퍼 때문에 녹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건 리퍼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야, 이거 뭐, 야, 이거 빼야
안 돼.
이거 라자 해야 돼, 이거 라자 해야 돼.
되겠다.
에.
에, 잠깐만. <laughs>
다시, 다시 뺐다가, 다시 뺐다가.
야, 야, 궁 먹었다.
테레 공 우선.
맥크리 궁 먹었어. 나 힐 좀.
나 살려줘.
뺐다가.
야, 야, 트레 개딸핀데. 아, 나 죽었다.
다시 뺐다가요.
전투가 끝나면
이거,
들어가자.
아, 메카 불러야 되는데.
들어가. 리퍼 좀 잘라줘.
우리 리퍼 먼저 봐야 되거든?
오케이.
야, 나, 야, 나한테 뽕 줄 준비해. 뽕 줄. 나, 내 위치 빨리 확인해도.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좀도 안 죽냐, 진짜.
들어가, 들어가. 와, 자, 리퍼 녹아.
아,
아이, 바지.
잠깐만. 야, 여기 이 층에 뭐 있는데?
들어가.
이 층에 두, 리퍼 있어, 뒤에 리퍼 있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아, 뒤에, 안티 리퍼랜다.
뒤에 리퍼 있다고, 이 층에.
맥크리, 나, 나 부활 좀.
캐프리.
아, 에이.
맥크리 보고 나 부활 좀, 제발, 제발.
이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야, 뒤에 리퍼 있어, 뒤에 리퍼.
내가 궁 써, 궁 써요, 궁 써요.
봐야 돼, 이거.
아무한테나 뽕 주고 궁 써, 빨리.
아, 나 죽어. 힐 좀, 힐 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우리 힐러 없다. 야, 백도 누가 한다, 아이고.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모이라 제압. 아, 진짜. 들어가야 돼.
와우, 까비, 까비, 까비.
이기는 아, 죽었어. 아, 이거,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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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나마 무승부라서 괜찮다. 어,
뭐야.
뭐야?
오고 가자.
나가, 빨리 나가. 아니, 빨리 나가.
안 돼.
와봐.
아, 싫어.
어디 지기네 파티. 어.
싫어. 내가 부장이니까.
봐봐, 남 파티를 안 보면서 지기네들 파티만 꼭 챙겨봐요.
<laughs>
당연한 거 아니?
진짜 망치질만 했네.
그게 당연한 거잖아.
조합이 개그네.
어, 진짜네?
와, 이제 뚫었어야 되는데, 이게. 아. 리퍼가 나와서 다 죽었네.